60대 학생분들 필리핀 어학연수하면 낯설진 않으시죠? 예전에 자녀분들 보내셨던 기억이 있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제는 은퇴하셨 시간적 여유가 생겼고 경제적 여유도 생겼고 직접 영어 공부랑 해외 생활에 도전해보고 싶은데 궁금하신 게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요즘은 50대, 60대 학생분들의 비중도 크게 늘고 있어요. 그만큼 학원 측에서도 학생분들의 니즈에 맞는 여러 가지 커리큘럼들을 개발하고 있어요. 네, 안전합니다. 학생분들이 주로 보내는 어학원이 위치한 지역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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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본인 의사로 위험한 지역을 굳이 찾아가지 않는 이상은 치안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가능합니다. 필리핀 어학연수의 최고 장점이죠. 1대1 수업 중심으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필요에 맞는 수업 조정이 가능하니까 이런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생활비는 커피 사 마시고 맥주도 한잔 하시고 하는 비용들은 보통 한 달에 30만 원 정도 잡으시면 커피나 맥주 정도는 여유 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바로 의료인 부분인데요. 보통 어학원에서는 연계를 맺고 있는 좋은 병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유사시에 학원 측에서 학생분들을 직접 인솔해서 병원으로 모셔다 드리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곳이 대다수인데다가 학생분들을 필리핀으로 보내드릴 때는 여행자 보험이 의무입니다. 저희한테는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필리핀이라지만 여러분들이 주로 겪는 질병인 장염, 몸살 감기 정도는 필리핀 현지에서도 충분히 케어가 가능합니다. 저는 실제로 저희 어머님도 올해 1월 달에 은퇴하시고 난 다음에 바로 필리핀 어학연수를 보내드렸었거든요. 세부 지역으로 가셨었고 4주 동안 연수하시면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지금 해외 경험을 한번 고민해보고 계신 우리 갓 60대에 들어오신 우리 학생분들께도 문제없이 걱정 없이 다녀오시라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필링.